시작! 뒤집어! 옳지. 다시 한번 고개 들어서 옳지. 넘어오고 하나, 둘. 그렇지. 다시 뒤로. 옳지. 무릎도 같이 구부려줘야 돼. 고개 들어서 어, 무릎도 같이 하나, 둘 같이 와야 돼. 공처럼 말아줘. 공처럼 옳지. 그렇지. 한 번만 더 다시 뒤로. 음, 숨 한번 쉬고 후 하고 다시 고개 들고 무릎 구부려서 공처럼 말아줘. 말면서 앞으로 옳지. 다시 뒤로. 그렇지. 다리도 넘기고. 그렇지.